수학의 답, 삼각형의 외심의 뜻과 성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개념 설명을 오늘 쭉 선생님이 한번 판서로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 외심에 대한 클립은 꽤 여러 개가 존재를 할 거예요. 여러분들께서 꼼꼼히 다 찾아서 들어보신다면 외심에 대한 확실한 정리가 될 거고요. 특히 외심은 외심 자체도 중요하지만 외심과 내심 있죠? 이 둘을 비교해서 차이점을 알아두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일단은 삼각형의 외심했으니까 도대체 삼각형의 외심이 뭔지 우리가 뜻을 알아야 될 거예요. 그죠? 자, 삼각형의 외심이라는 건 뭐냐면 외접원의 중심을 얘기해요. 원래는 원을 먼저 그리기보다 삼각형을 먼저 그려야 되는데 그게 잘 안 그려져서 선생님이 원을 먼저 참고로 그렸습니다. 자, 여기 지금 칠판에 보이는 삼각형을 봅시다. 이 삼각형에 세 꼭지점을 동시에 지나는 원이 있어요. 그럼 우리는 이 원을 원이 밖에서 접하죠? 이걸 뭐라고 하냐면 외접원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 외접원의 중심 있죠? 삼각형 말고 원을 쳐다보세요. 이 원의 중심, 외접원의 중심을 바로 이 삼각형의 외심이라고 하는 거예요. 됐나요? 원에 외접하는 삼각형이 있을 때 그 원의 중심을 삼각형의 외심이라고 부른다. 됐나요? 자, 그러면 이 외심의 특징은 뭐냐면 외심을 O로 표현하는데 세 꼭지점을 에이비씨라고 해보겠습니다. 오에이하고 오비하고 오씨의 길이는 모두 다 어떻게 될까? 같아요. 왜? 반지름으로 모두 다 길이가 같죠. 외접원의 반지름으로 길이가 같은 성질이 있어요. 자, 오늘 클립은 딱 여기까지 제시해 드릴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알 수 있는 성질이 뭐가 있냐면 삼각형 오에이비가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오비씨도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오씨에이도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죠. 자, 그럼 이등변 삼각형의 특징은 뭐냐? 바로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중에 우리는 뭘 알고 있었냐면, 아, 꼭지각에서 밑변에 수선을 그으면 밑변이 이등분 된다라는 성질을 알고 있죠. 그럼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삼각형이 이렇게 있고 이 원의 외심을 찾아보세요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이 꼭지점을 콤파스를 갖고 대충 여기 어디다 찍어서 돌려보면 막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죠? 또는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세 점이 동시에 원 위에 놓이도록 그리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맞죠? 그래서 우리는 이 외심의 위치를 어떻게 찾을 거냐면 바로 이 아이디어에서 찾는다는 얘기예요. 어떤 아이디어인데? 아, 이등변 삼각형은 꼭지각에서 밑변에 수선을 그으면 밑변이 이등분돼. 이 그림으로 갖고 와본다면, 아, 이 점은 어떻게 찾을 수 있냐면 거꾸로 가변의 중심에서부터 수선을 그어 올리면, 변의 중심, 중점에서부터 수선을 그어 올리면 변의 중점에서부터 수선을 그어 올렸을 때의 교점이 바로 외심이 되는 거예요. 결국 외심은 어떻게 찾는다? 변의 수직 이등분선, 수직 이등분선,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 바로 뭐가 된다? 외심이 된다. 외심의 작도하는 방법, 위치를 찾는 방법까지 오늘 알아봤고요. 자, 이 내용에 대해서 그럼 문제 가볍게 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는 이렇습니다. 어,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자, 외심이 뭐다? 외접원의 중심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x와 y의 합을 구하세요라는 게 문제인데, 자, 외접원을 그려보시면 해결돼요. 사실 오늘 수학의 답으로 제시해드리는 건 이거예요. 그려요. 그리면 해결돼요. 아셨죠? 자, 그러면 요 길이가 반지름, 요 길이가 반지름이니까 이등변 삼각형이죠? 꼭지각이 백이십 도이면 x는 몇 도가 돼야 돼? 삼십 도가 돼야 돼. 왜? 이것도 삼십 도니까. 그래야 백팔십 도 되니까. x는 삼십 끝났죠? 그 다음 y는 어떻게 구하면 돼요? 역시 반지름이고 이것도 반지름이니까 y하고 육은 서로 어떨 거야? 같을 거예요. 결과는 뭐가 된다? 삼십육이 된다. 이렇게 답을 구하면 되겠죠? 아, 외심은 뭐다? 외접원의 중심이다. 자, 외심의 위치를 찾는 방법은 따라서 뭐가 된다? 각각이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맞죠? 아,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이 외심의 위치가 된다. 수학의 답이었습니다.